안녕하세요. 조으 채널이에요.
에? 이게 어디로 갔지?
창고에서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좀 찾을게요. 여기는 복잡해서 조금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제작에서 해적선의 보물지도를 만들어 볼게요. 성공했어요. 당연한 결과죠. 하하하. 해적선의 보물지도를 사용해서 올딘 있는 곳으로 텔레포트합니다. 슝. 아파요. 저도 활 좀 쏴볼게요. 생각보다 많이 아프네요. 힐트샷으로 세 발씩 쏘겠습니다. 하하하, 제가 이겼습니다. 축하해주세요. 아, 축복받은 갑옷 마법 주문서를 획득했어요. 게이드, 하하하. 기분이 너무 좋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